안녕하세요. 쩡샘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간호조무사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과목은 뭐냐면은요, 12가지 뇌신경 알려드릴게요. 이 뇌신경은 좀 중요한 거긴 한데 외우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쉽게 외우실 수 있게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림부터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그린 그림 대충 어디에 관여하겠구나 라고 눈치채셨나요? 자, 쉽게 이제 그림으로 일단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름도 중요하니까 우리 이름도 한번 적어봐요. 자, 첫 번째 1번이라고 써있는 건 뭘까요? 후각신경. 맞습니다. 후각신경. 그래서 코에 중심이 되기 때문에 듣는데 주로 중점적인 역할을 하는 뇌신경입니다. 자, 두 번째, 자, 2번이라고 불리는 뭐냐면은요, 시신경이라고 해서요, 보는 거. 그 다음에 또 옆에 동안신경. 그 다음에 네 번째, 얘는 뭐냐면은요, 활차라고 부르기도 하고 도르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물에서 두레박을 이용해서 끌어놓으려면 활차, 도르래가 필요하거든요. 그 도르래 신경이에요. 그래서 활차신경 혹은 도르래 신경이라고 불리는 됩니다. 자, 다음에 5번 보실게요. 자, 5번은 뭔가 하면요, 3차 신경이라고 합니다. 3차 신경. 자, 3차 신경은 얼굴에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한문으로는 석삼자, 얘는 갈래차, 다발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다발, 두 다발, 세 다발 이렇게 얼굴에 뻗쳐 있는 신경이에요. 그래서 얘는 크게 어디에 있는가? 이마에 하나 있고요, 위턱에 하나 있고요, 아래턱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3차 신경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음에 5번 보셨고요. 자, 6번 보실게요. 자, 6번은 뭐라고 그러냐면요, 바깥으로 돌린다. 그래서 외향신경이라고 불려요. 6번. 자, 다음에 7번 찾아볼게요. 자, 7번. 자, 7번은 뭐냐면은요, 안면신경입니다.
자, 안면신경, 물론 이제 얼굴도 담당하고 있지만 이제 입속에다 그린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요, 물론 안면 근육도 담당을 하고 있지만 얘가 뭐를 담당하냐면 침과 눈물을 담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혀 밑에 3분의 2가량의 맛을 느끼는 부분을 또 얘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속에다 한번 그려봤어요. 자, 다음에 8번입니다. 자, 8번 어디에 붙어 있을 것 같아요? 귀. 뇌신경인데 얘가 관장하는 부위가 귀예요. 그래서 귀와 관련된 신경이기 때문에 듣는다. 뭘까요? 청신경. 자, 청신경이라고 불러요. 청신경은 일단 듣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또 하나 무슨 역할을 하냐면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작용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청신경은 듣기, 평형과 관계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다음에 9번을 찾아볼게요. 자, 입속에 있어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설인신경이라고 합니다. 이 설은 혀설자, 그리고 인은 인두, 인자. 그래서 혀와 인두에 관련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음에 자, 10번. 사실은 더 길게 그려야 됩니다. 10번은 저 바닥까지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얘는 뇌신경인데요. 이 내장을 다 감싸고 있거든요. 자, 얘는 뭐라 그러냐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주신경. 뇌신경 중에 가장 크고, 아니 가장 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끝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한문으로 치면 미혹할 미 달릴 주예요. 그러니까 잘 꼬셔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얘가 뇌신경인데 저 밑에서 뭔가 이제 뭐 얘를 꼬실 만한 애들이 뱃속에서 일어나게 되면 뇌신경이 호다다다다닥 내려온대요. 그래서 미주신경이라고 불립니다. 자, 다음에 11번. 자, 얘는 뭐라 그러냐면요. 액세서리다. 그래서 부신경. 자, 여기에 그린 이유가 있어요. 자, 부신경, 여기 옆구리에 들어가 있어서요. 흉쇄유돌근과 관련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11번. 자, 마지막 12번 어디 있어요? 입 아래. 근데 저는 이거를 아래다 그리긴 했지만 사실은 입 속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설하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혀 밑에 있는 신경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12가지 신경이 있고요. 자, 이 중에서 시험에 예전에 나왔던 건 뭐냐면요. 자, 다음 뇌신경 중에서 눈과 관련된 뇌신경을 모두 고르시오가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럼 그림 한번 우리는 쉽게 찾을 수 있죠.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2번, 3번, 4번, 6번. 벌써 정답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중요한 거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이미지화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림을 자주 들여다보면서 머릿속에서 12가지 뇌신경 외워볼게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